예, 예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耶稣在最后是这样说的：
우리는 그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我们正在做这样的那个礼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是耶稣这样说的，
땅끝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是地极。
근데 저는 지금 40년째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我40年以来一直做传道运动，
근데 좀 말하기는 힘듭니다만은 이렇게 40년을 전도하면서 이렇게 응답 많이 받았어요.
虽然很难开口说，但是40年以来开展传道运动，蒙了很多的应允，
근데 어려움도 많이 당했거든요.
而且遇到了很多的困难。
근데 이렇게 보니까 참 이게 말하기는 곤란한 건데, 돈에 대해서 이렇게 튼튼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虽然很难开口说，但是没有遇到在经济上比较富裕的人。
그래서 지금 우리 큰 운동을 해야 되는데 좀 맡길 만한 사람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要开展一个很大的传道运动，但是没有找不到一个能交托的人。
그러면 하나님이 뭐 큰 거를 주시겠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那么神能不能会赐给大的呢？
그리고 보통 보니까 이렇게 내 40년 전에 보니까 자리에 굉장히 연연하더라고요.
而且40年以来开展传道运动，发现人们特别关心某个地位。
그렇다면 이게 지금 우리 큰 단체를 움직여 나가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那我应该带领的是一个很大的组织，就有了这样的想法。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보니까 이게 교회, 그래서 뭐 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많이 가르쳐야 되겠구나 이런 걸 많이 봤어요.
而且对于教会还有很多做事情，我就想到应该教他们很多的东西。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계교회, 세계 살리도록 준비시키셔야 되는데 뭘 해야 될 것이냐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那应该让我们的教会能够拯救世界的程度做准备，那该做什么？有了这样的想法，
결국 우리가 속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고 물질, 건강 다 주시거든요.
最终是神都知道我们赐给我们物质还有健康等等。
아니 왜 불신자에게 돈을 주냐? 그게 줘야 나라가 되죠.
为什么给未信者钱呢？
그렇잖아요.
因为给了他们钱，这个国家才能经营。
그 교권하는 목사에게 돈을 줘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如果把钱交给一个管教权的牧师的话，那出现大的问题。
그러면 하나님이 아시고 정확하게 주시는 거예요.
神早已知道，然后准确的赐给人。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지금 이 언약, 이 명령을 붙잡고 헌신 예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릇을 준비하는 거죠.
因为我们持定这个圣约正在献身礼拜，所以应该做好对此的准备。
어떤 면에서는 뭐 우리가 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리가 적당해야 되는 거죠.
从某意义上，不是我们去做，而是神做的做工。
그렇다면 오늘부터 여러분 예배 끝나면 또 일주일 기다려야 됩니다.
那今天礼拜结束之后，我们还要等一周。
그러면 헌신 예배 이전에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那献身礼拜之前，首先要确认一下你们一周以来所得的恩典。
우리가 받은 은혜가 뭐며 앞으로 받을 은혜가 뭐냐.
我们已经领受的恩典是什么？而且将来要领受的恩典是什么？
이게 분명해야 됩니다.
这个要分明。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셨어요.
神拯救了我们，而且赐给了我们得救的恩典。
구원의 은혜를 주셨는데 어떻게 주셨는가 하니까 성부, 성자, 성령 완벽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요.
赐给了我们得救的恩典是怎样的恩典呢？靠着圣父、圣子、圣灵三位一体，赐给了准确完备的恩典，
누가 빼앗아 갈 수도 없어요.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是无人能够夺走的，是圣父、圣子、圣灵，是圣三位的神。
그리고 우리의 배경이 어마어마합니다.
而且我们的背景也是非常重要的。
여러분이 알고 기도하면 하늘 문이 열리고 우리의 기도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우리 기도를 주의 천사들이 받아 심부름하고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你们知晓，然后去祷告的话，天门会打开，宝座会成为我们的背景，天使来会服侍我们的祷告，成就。
우리는 이 시간에 기도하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관계된 곳에는 흑암 세력이 결박되는 일이 지금 벌어져요.
我们正在这里献礼拜的时候，我和大家该去的地方正在捆绑黑暗的势力。
문제는 성도님들이 이걸 안 믿는 거예요.
但重要的是，圣徒却不相信这些，
그러니까 불신자하고 같은 거죠.
所以跟未信者是一样的，那么就会输给未信者。
그럼 불신자에게 지잖아요. 이상스럽게 저는요, 이게 믿어지는 거죠.
很快我就能够相信这些，
그러니까 응답이 그때부터 오더라니까요.
所以从那个时候开始到了应允。
나 솔직히 옛날에 이게 안 믿어지더라니까요.
说实话，我过去不能相信这些，
또 믿어져도 그렇게 가치 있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而且相信也是没有把它当作很有价值。
어느 날 이게 다라는 걸 알았어요.
但有一天发现这些是全部，对不对？
그렇죠? 성부 하나님의 말씀,
圣父神的话语，
성자 예수의 그리스도 비밀,
圣子耶稣基督的奥秘，
성령 하나님의 보혜사의 능력
啊，圣灵的保惠师的能力， 这里面样样都有。
다 들어있는 거예요. 끝나버린 겁니다.
靠这了结所有的一切。
그때부터 제가 받게 된 축복이 있습니다.
从这个时候起，我有领受的祝福。
아침에 눈을 뜨면은 시편 5편 3절에 아침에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리니.
清晨睁开眼的时候，诗篇5篇3节，清晨耶和华必垂听我的祷告。
마가복음 1장 35절에 새벽 미명에 예수께서.
马可福音1章35节，在清晨，耶稣在。
이래서 아침에 눈을 딱 뜨면요, 서너 시간을 모든 걸 움직이면서 깊은 기도를 하게 돼요.
所以清晨睁开眼的那一刻开始，3、4个小时，一边行动一边一直做祷告，这就是我所领受的恩典。
이게 제가 받은 은혜입니다. 그럼 이걸 안 누리면 됩니까? 이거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데 나는 아침에 눈을 딱 뜨면은 6시까지, 10시까지 무조건 밥 안 먹습니다.
不享受这个能行吗？我清晨睁开眼之后，一直到10点为止，我肯定不会吃 饭的。
왜냐하면 내가 막 이 깊은 은혜 속으로 들어가고 심부름 준비 다 하면서
要深深进入到这个恩典里，然后做准备，还有所有的侍奉。
얼마나 감사한지 기도 속에서 이걸 누리게 되는 겁니다.
非常感谢能够在祷告中享受这些。
그래서 현장 갈 때마다 이게 보여요.
所以每次去现场的时候，能够看到这些，能够看到神的国。
하나님의 나라. 현장 갈 때마다 이게 보이니까 얼마나 큰 축복이.
每到现场能够看到这个，所以是很大的祝福。
저녁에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있어요.
到晚上的时候，有神赐给的祝福。
시편 17편 3절에 밤에 여호와께서 나를 통촉하시리니.
诗篇17篇3节，夜里耶和华会监察我。
사도행전 12장 1절 25절에 보니까 기도하는 그날 밤에 하나님은 대역사를 이루셨어요.
在使徒行传12章1到25节，在祷告的当夜，耶和华行了神迹。
기도하는 그날 밤에 주께서 주의 사자를 보냈는데 주의 사자가 친히 헤롯이 죽어버렸어요.
在祷告的当夜，耶和华差遣了主的使者，而主的使者亲自用害虫来咬死了希律王。
저는 이때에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我从这个时候起就开始了祷告。
아, 사람 도움이 필요 없다.
啊，不需要人的帮助，
가는 곳마다 살릴 수 있다.
所到的地方都能救活。
뭐 돈 그렇게 나에게 필요치 않다.
其实对我来讲也不需要钱，也没有必要去爱钱，也没有必要成为钱的奴 隶。
돈 사랑할 필요 없다. 돈에 노예될 필요 없다. 우리가 언약 잡으면 하나님은 물질은 주시게 돼 있다.
只要我们持定应许的话，神必定会加给物 质。
과연 이 교회가 세계복음화할 교회가 맞느냐는 게 문제지 맞다면 걱정할 거 없다.
果然，这个教会是要成就世界文化的教会吗？这个才是重要的。如果对的话，物质没有必要担心。
그래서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뭐 목사님들이 돈 따라다니는 거 보면요 참 불쌍해요.
虽然不该说这样的话，但是如果看到牧师们总是跟着钱走，觉得很可 怜。
그렇죠? 근데 좀 많이 따라다녀요.
但是比较多的人跟从钱走，
뭐 따라다니면 괜찮은데 내가 자꾸 이낙 욕도 먹는데 그래도 너무 많이 따라다녀요.
只是跟着钱走还可以，但是他太多的会跟从钱走。
사모님들 많이 따라다녀요.
师母也很多 人跟着钱走，不应该那样。
그러면 안 돼요. 분명히 얘기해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거 안 줘요, 그 사람에게.
分明告诉大家不应该那样。
주면 되겠습니까, 그게?
那神不会给他，给他能行吗？
목사나 사모나 이런 주의 종들은요, 물질에 대해서 딱 초월해 있어야 돼요.
牧师还有师母对物质应该超越才对，
없어도 배부르게 살 수 있어야 돼요.
没有也能够过饱足的生活，对不对？
그렇죠? 그러니 사단의 심부름을 하게 돼요. 이렇게.
所以一直做撒旦的奴仆。
제 말은 여러분들이 막 아무 돈도 쓰지 말고 없이 가난하게 살더라도 이런 말이 아닙니다.
这句话不是说你们应该没有钱，而且很贫穷的 意思，绝对不是这样的话，
그렇죠? 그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영적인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는 이 말이에요.
是说明他们对属灵的全然不知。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어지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只要有这个部分的话，别的不需要。
그때 나오는 게 있습니다.
有从这个时候会出来的。
오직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세계복음화에 헌신해야 되겠구나.
唯独我要为了神，为了世界福音化要献身，
이게 거짓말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나는 고난도 사실 끝난 거다. 헌신하면 되는 거예요.
不应该撒谎。其实对我来讲，
나는 돈도 끝난 거예요. 헌신하면 되는 거예요.
钱也是已经结束了，只要 献身，应该找到这个答案。
이 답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로마서 16장에 있는 모든 산업인들이 뭘 잡았냐? 돈 같은 거 걱정할 필요 없다. 생명 같은 거 걱정할 필요 없다. 그거는 끝난 것이다.
罗马书16章的产业，他们明白了什么？钱和性命都已经结束了，不需要那些。
막 돈을 썼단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계복음하고도 남는다.
不是说他们随意的花钱，而是他们已经相信我们成就世界福音化已经富富有余。
우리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다.
我们是向神要献身，
이래가지고 이 사람들은 뭐 이 필요 없는 땅에서 하나님께 내놔버려요.
所以如果有没有必要的地的话，他们就献给神。
솔직히 그랬어요.
在圣经是这样，出去教会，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자기 있는 재물을 그냥 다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냥.
有些人把自己有的财物都是献给了神，
그 말은 여러분 그 쉬운 줄 압니까?
难道以为做起来这个很容易吗？
아니 여러분 가지고 있는 땅 팔아 교회도 내라 그 쉬운 줄 압니까 그게?
把你们名下的地都卖出去，然后献给教会，做起来并不是容易的。
그거 안 쉬워요. 근데 그게 왜 그 사람 그렇게 했는 줄 압니까?
但他们为什么这样做？
진짜 체험했으니까.
他们真正体验了。
진짜 체험해버리면요, 가는 곳마다 역사 안에 보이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어요.
只要真正体验的话，所到的地方会兴起神的做工，所以没有必要担心，
오히려요, 그걸 피해요.
反而会避开。
지난 주간에도 비행기 타러 딱 가는데 어떤 내 제자를 만났어요.
上一周我去坐飞机的时候，偶然遇到了我的门徒，他是核心门徒，
우리 핵심 멤버죠. 아, 저보고 막 되게 얘기하는 거예요.
他也是总是向我问候，
아, 어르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说啊，师傅，这个 怎，你是不是有担心呢？
나 뭐 걱정 생기냐 왜 이래?
怎么了？
하, 이게 몇백억이 생길 기회가 왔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我遇到了一个能够赚到几百个亿的机会，该怎么办才好？
뭔데?
我说是什么事儿呢？
그래 뭐 쫙 설명하는 거예요.
他就向我一一的说明。
들어보니까 거짓말은 아니라
听完之后，我发现他说的不是谎言，是有道理的话。
일리 있어요. 단호히 얘기했습니다.
我就断然回答他，不要做了。
하지 마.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他说我知道了，
안 하는 게 낫겠죠. 하지 마.
啊，不做更好吧？当然不要做，
목사는 그런 건 하면 안 돼.
牧师不应该做那样的事情。
물론 불법은 아닙니다.
当然他做的不是违法的。
우리는요, 여러분이 진짜 언약 붙잡았다. 가는 곳마다 있게 돼 있어요.
只要我们真的持定圣约的话，所到的地方都会 有，就是没有体验这个，
그렇죠? 그 체험을 못한 거예요. 그 체험을 못하니까 늘 불안한 거예요, 이게.
因为没有体验这个，所以常常不安。
아니, 연예인들이 왜 식당 하는 줄 압니까?
你们知道那些演艺圈的人为什么开餐厅呢？
왜요?
为什么？
불안하니까.
因为不安。
그 옳은 연예인 아니에요. 불안하니까.
那个不是一个正确的生意，但是他们 不安。
근데 옳은 연예인들 나는 안성기가 참 존중해요. 왜냐? 이분들은 크게 영화 배우만 해요.
正确的演艺明星呢，他们只是拍电影，不去做生意，这才是正确的。
나는 그 신앙이 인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가수 이미자 같은 사람을요, 옳은 가수라고 생각해요.
我不知道这个李梅子她有没有信仰，但是我认为这样的歌 手才是正确的。
그냥 노래만 해요.
他只是唱歌而已，为什么那样做？
그게 왜 그런지 압니까? 자신 있으니까.
因为他有自信。
그 신자도 이건 육신 얘기고 영적으로 똑같습니다.
无论是信徒不信的，都是在灵里一样的。
내가 하나님의 진짜 능력을 정말로 안다면 걱정할 필요 없다.
如果我真正知道神的真能力的话，没有必要担心，
여러분 진짜 응답이 오게 돼 있습니다.
真应允必定会到来，对不对？
그렇죠? 그래서 우리 저하고 신앙생활 지금 20년, 30년, 40년 같이 한 사람 많아요.
有很多人跟我一起过了20年、30年、40年的信仰生活，
우리가 말씀 붙잡은 대로 응답 왔어요.
照着我们所持定的话语蒙了应允，对不对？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만드는 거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대로 하나님은 성취하셨어요.
不是我们编出来的神的话语，而是照着我们所抓住的神的话语蒙了应允，千真万确。
틀림없습니다. 그 언약 붙잡고 온 많은 중직자들은요, 은밀하게 응답 누리고 세계복음을 하고 있어요.
那持定这个圣约的众者在隐秘的蒙应允，而且正在成就着世界文化。
이제는 여러분들의 헌신은 이런 응답을 받을 때 왔습니다.
现在你们已经到了要蒙献身的应允的时间表，
어떤 헌신입니까?
是怎样的献身？
뭘 해야 되냐가 아닙니다.
不是到底该做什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미 끝났다 이 말이요.
基督神的国还有唯有圣灵已经结束了所有的一切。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정인,
基督神的国还有证人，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권능,
基督神的国还有全能，
오직 유일성 재창조.
是唯有唯一性再创造。
이걸 진짜로 누려버리면 뭐가 보이는 거니까요?
真的享受这个，必定会看到什么？
천명이 보여요.
会看到天命。
응답이 이때부터 오는 겁니다.
应允是从这个时候会到来。
이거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천명이라는 거 보일 때에 그때부터는 소명, 사명이 막 따라와요.
这是当看到神加给的天命的时候，才能够召命和使命自然会跟着来。
뭐 해야 될 거냐도 없습니다. 내가 천명을 진짜 본 순간 그냥 보여요.
不是说该去做什么，而是真正看到天命的时候就能够看见，
뭐 인격이 어떤 상관없이 일심전심 지속하게 돼 있어요.
跟人格毫无相关的，能够一心全心还有持续，因为看到了天命。
천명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거 잡으시기 바랍니다.
愿你们能够抓住这个。
작은 일에도 이걸 볼 수 있어요.
在小事上也应该看见这个。
내일 직장 가서도 이걸 볼 수 있어요.
明天去职场也应该看见这个，只要这样就够了。
그러면 됩니다. 군대 가는 청년 있죠? 이걸 보면 됩니다.
去当兵的青年也应该看到这个。
내가 가는 군대에 혹시 제자가 있을지 모른다.
也许我去的那个部队有门徒，
그를 세우러 간다.
是为了树立他而去，
천명을 붙잡아야 돼요.
要抓住天命。
내가 가는 군대에 이 많은 우울증 환자들이 시달리고 있는데 그들을 만나러 간다.
我去的那个部队里有很多抑郁症的患者，我是要去见他们。
나는 대학 4년 공부하러 가지만은 제자를 세워놓고 나오겠다.
我去念4年的大学，但是我要树立好门徒，然后毕业。
그게 맞다면 역사를 나는 거예요.
如果这是对的话，必定会兴起神的做工，知道了吗？
알아듣겠습니까? 딴 게 필요 없어요.
不需 要别的，我是发现了这个，
저는 발견한 거예요. 교회 많고 교인 주니까 나는 오직 전도해야 되겠다.
因为教会多，信徒在减少，所以我唯独传道。
목사 많고 신학교 많은데 전 교회는 문 닫으니까 나는 오직 복음운동해야 되겠다.
牧师多，神学校多，但是信徒在减少，所以我要唯独传道。
1000명 받았어요.
我领了天 命，无论谁说什么，我领的是天命。
누가 뭐래도 나는 1000명을 받았어요. 그때부터요, 여러분을 만나는 이날까지 응답이 막 쏟아부어졌어요.
从那个时候起，一直到见到你们为止，一直应允倾泻下来，
1000명.
是天命。
그러면 응답은 오직 유일재창으로 와 있어요.
那么应允唯有唯心在床上已经到来，那神必定会加给力量，对吧？
그럼 하나님이 힘 주시게 돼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달란트 주시게 돼 있어요.
神必定会赐给他连得。
드디어 여러분의 산업을 세계복음화 하도록 하나님은 만드시는 겁니다.
终于你们的产业能够成就世界福音化的程度，神会造就的。
이걸 보고 62라고 합니다.
把这个称为是62个，知道了吗？
아시겠죠? 가장 먼저 보여야 되는 게 이거예요.
最先应该看到的就是第一个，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면 다 이길 수 있어요.
只要基督神的话，还有唯有圣灵的话，一切都能胜过去。
그때부터 내 직분, 직업, 간 곳에 1000명이 보여요.
从那个时候，就我的职分还有职业所到的地方，能够看到天命。
그러면 100년 응답, 1000년 응답이 따라와요.
那百年的应允和千年的应允自然会来到，是这个，
이겁니다. 꼭 붙잡으세요.
必须要抓住。
지금부터 기도할 때마다 붙잡으세요.
从现在起，每次祷告的时候要抓住，每次祷告的时候
기도하실 때마다. 기도하세요. 나의 산업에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사람 살리게 하옵소서.
要祷告，在我的产业上靠着唯独福音、唯独神的，唯独圣灵能够去救活 人。
그거 안 하니까 그래. 그거 하시라니까요.
因为不做这个才是问题，要做这个。
아침 저녁으로 기도할 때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清晨和晚上祷告的时候，黑暗的势力自然会倒塌。
그러면 우리 장로님들, 중직자들의 산업에 이 응답이 와버려요.
那我们长老和众人的产业上必定会到来这样的应允。
이때부터 뭡니까?
从这个时候起怎样呢？
시대의 땅끝이 보입니다.
会看到这个时代的地极。
예수님이 땅끝이라면 시대의 땅끝이 보여요.
耶稣说了地极，也能够看到时代的地极，
영원한 땅끝도 보이지만은 시대의 땅끝이 보입니다.
也能看见永远的地极，也能看到时代的地极。
이게 뭡니까?
这是指什么？
이게 보여요.
正是看到这个。
이게 실제 우리 교회에 역사해야만 진짜 역사가 나는 거예요.
实际在我们教会兴起这个做工，才会兴起神迹。
아직 우리 교회는 237개 나라 못 와요. 오면 소변도 못하고 가는데 아니에요.
而237个国家的人不能现在来我们教会，来的话连小便都不能随那个方便的，从开始就不对。
처음부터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땅끝을 이렇게 하십니다.
但神是在这个地方能够有地极。
아직도 깜깜하게 230 나라 복음 못 듣고 있는데요.
现在237个国家都没有听过福音。
여러분은 하나도 애 안 타지만은 지구는 흑암 가운데 빠지고 있어요.
虽然你们不痛心，但是这个地球已经陷入在黑暗。
237개 나라.
237个国家，
나는 웃으면서 그냥 왔어요.
我是一边笑一边回来。
저 어느 나라 운동하러 갔더니 그건 내가 잘 그래 안 하는데 그때 너무 바빠가지고 내 그 운동하고 있던 가방 뒤지고 돈 다 가져갔어요.
我去某个国家，我去运动，发现放在一边的包呢，全部给拉开，然后把钱还有书都拿走了。
그 정도가 아니에요.
不是这样的程度。
나 본래 이거 뭐 비서들 따라다니나 돈 안 가다니는데 비서들이 다 심부름 하는데 말이에요. 이게 또 가방까지 다 뒤지가고 다 내갔어.
一般我身上不带着钱的，因为有秘书。但是我发现这些人把我的包都翻开，全部拿走，而且在机场，
그것도 공항 안에서. 공항 직원이 다 들려 가가지고 보내요.
是机场工作人员把我的包打开，然 后偷走。
내 나라 얘기는 안 하겠어요.
我不指出这个国家，
그런 깜깜한 나라가 꽉 찼습니다.
这样漆黑的国家在地球上处处都在。
돈 100불을 주면요, 여러분 뒤에서 지명해주면요, 청부살인합니다.
如果只要给100美元的话，就告诉他要去杀谁，他就会拿着这个，为了这个钱去杀害人。
흑암이 가득 덮여 있어요.
真的是黑暗遮盖了所有的全地。
아이고, 우리가 뭐 230개 나라 뭐 복음화 뭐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也许认为我们怎么成就237个国家的福音化？
여러분이 언약을 잡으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
只要你们持定圣约的话，神应许必定来成就。
왜들이 그 스리랑카 캄보디아가 보세요.
我们看看柬埔寨还有斯里兰卡。
우리는 세계복음 안 해도 될지 모르지만 저 캄보디아나 저 변두리 나라 어찌 된 줄 아십니까?
虽然我们没有必要去世界宣教，但是知道柬埔寨这样等等郊边的国家会怎么样，知道吗？
얘들이 세 명이요, 우리 한국 여대생을 잡아간 거예요.
是3个孩子把韩国的留学 生捉拿，他就特别的害怕，他就逃跑。
그 여대생이 놀랬을 거 아니요. 도망간 거예요. 그래 여대생이 도망 나와다가 너무 급하니까 도망 나오다가 차에 부딪힌 거예요.
逃跑的时候，因为他太急了，所以撞在车上。
이 또 법이 얼마나 웃기냐. 옷이 벗겨졌는데도 그걸 교통사고로 처리해버린.
虽然这个法律也是非非常可笑，他的衣服都被脱下来了，但是把这个处理为是交通事故。
그 너무 억울해가지고 그 아버지가요, 끝까지 추적을 해요.
因为父母觉得非常的痛心和委屈，所以一直 在抗诉，他一直在控诉起诉，后来捉拿了，
아무 일 안 하고 끝까지 추적했다니까. 잡았어요. 지난달에 재판 났잖아요.
抓了犯人之后，上个月判决。
범인은 맞는데 공소시효가 지나버렸어.
虽然抓的犯人是对，但是起诉的时间已经过期了，是这样。
그렇잖아요. 지난주간 뉴스 나가지 20년 넘어버렸어. 공소시효 지나버려가지고 이 처녀아이는 완전히 이상하게 되어버리고 이미 이게
上周我们已经看到了新闻，已经过了这个起诉的期间，过了20年，但是这个女孩子已经成了残疾。
많은 사람들이요, 사단, 흑암, 성령 이런 모르는 말이기 때문에 237개 나라로 기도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흑암으로 온 곳에 병을 일으키는 거예요.
如果提起撒旦、灾殃还有黑暗的话，很多人听不懂。如果没有向237个国家传讲福音的话，这个从他们里面出来的黑暗会遮遍全地的。
그러면 이 속에 있는 영혼들 어떡합니까?
那么这里面的灵魂该怎么办呢？
이 사람들을 훈련시킬 교회는 지구상에 없습니다.
能训练他们的教会在地球上都没有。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我想做一次看看，
우리 임마누엘 교회 한번 해봅시다.
我们以马内利教会做一次看看。
이거는 용기가 아닙니다.
这不是出于勇气，是良心，对不对？
양심입니다. 그렇죠? 우리 힘이 있으니까 우리 교회가 가시하자 이 말이 아닙니다.
因为我们有力量，所以我们教会展示我们的力量嘛，不是这样的意图。
많은 사람들이 안 할 겁니다. 돈 안 되니까 이 변두리 같아. 우리는 하자 이거예요.
很多人认为这个赚不到钱的，所以不会去做的。郊区的国家，我们也应该传讲，
정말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와서 임마누엘 교회로 와서 임마누엘 부산 서울 이렇게 와서 이들이 훈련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자 말이에요.
真的让他们能够来到以马内利、釜山、首尔，能够受训练，
그런데 오래 걸립니다. 흑암을 뽑아내야 돼요.
但需要很长的时间，要拔除他们的黑暗。
우리 데려가 훈련만 시키는 사람은 되지 싶지만 아닙니다.
我们以为给他们进行训练就可以了，其实不然。
오래된 흑암에 잡혀 있어요.
有由来已久的很深层的黑暗，
그거를 밝히고 쫓아내버려야 돼요.
要照亮这个黑暗，并且要退出去，
이 사명 가진 교회입니다.
是有这个使命的教会，这就是地极。
이게 땅끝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看第三个，
나의 땅끝을 찾으세요.
要找到我的地极，是做这个的献身礼拜。
이거 하나는 헌신 예배입니다. 예수님이 땅끝 얘기했습니다.
耶稣说了地极，
여러분 멀리 가란 말도 되지만 아닙니다. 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这也是只要去很遥远的地方，但不是绝对的，要找到只有我才能做到的，是唯有。
오직 하나님이 언약을 잡은 사람에게만 주시기로 약속된 유일성이 있습니다.
是神应许只赐给持定圣约的人这个唯一 性，这就是我的地极，是耶稣亲口讲的。
이게 나의 땅끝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어요. 땅끝까지 가서 증인이 될 것이다.
要知道地极做证人，
<clears throat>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必得到能力做证人，
이게 나의 땅끝입니다.
这就是我的地极。
실제로 땅끝은 여기지만은요, 나의 땅끝은 여기예요.
实际的地极是237个，但是我的地极是第三个。
내가 갈 수 있는 곳이라야 나의 땅끝이라 이 말이에요.
我能去的地方才是我的地极，对不对？
그렇죠? 그래서 온 교회가 이놓고 언약을 놓고 기도 시작하면 하나님은 가장 먼저 우리 중직자들의 산업에, 렘넌트의 학업에 응답하실 겁니다.
所以全教会持定这个圣约祷告的时候，神第一个会祝福我们众人的产业，还有我们 remnants 的学业。
결론 맺겠습니다.
看一下结论。
오늘 헌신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 감사 감격하면서요, 이 언약을 다 붙잡았어요.
愿今天线上献身礼拜的你们，真的向神感谢和感激，而且要持定这个圣约。
우리의 땅끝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에다가 헌신하는 겁니다.
我们的地极是要为了永远不会消失的而献身。
자, 어떻습니까?
你们觉得如何？
빌립보 3장 20절, 이 보좌는 영원히 있는 겁니다.
腓立比书3章20节，这个宝座是永远的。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여러분이 복음 전에서 구원받은 사람 영원히 있는 겁니다.
帖撒罗尼迦前书2章19节，你们传讲福音得救那个圣徒也是永远的。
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 우리가 드리는 기도, 우리가 드리는 예물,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그대로 영원히 보관되어 있는 겁니다.
启示录8章3到5节，我们献的祷告、礼物还有礼拜，这是永远的。
오늘 여러분이 이 언약을 기도하시다가 오늘 이 짧은 시간이지만은 큰 건강도 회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愿你们今天在礼拜当中，虽然很短的时间，也能够恢复最大的健康。
왜 그렇습니까?
为什么？
기도하는 시간에 일이 벌어졌다니까요.
因为在祷告的时间正是发生了这些第二、第三。
여러분이 지금 예배하는 이 시간에 일이 벌어져요.
当你们礼拜的时候，会发生绪论的第一个事件，是非常非常重要的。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안 믿는 사람도 일어나는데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영적인 일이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겁니다.
这是在未信的人身上也会发生，但是只是他们不知道而已。这些事情是现在这一刻正在发 生。
우리는 오늘 이 언약 잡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237개 땅끝을 살릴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当我们今天持定这个圣约的时候，神会做好能够拯救237个国家的所有的准备。
여기에 주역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耶稣名祝愿大家在这世上能够做证人，要实际装在心里，要祷告。
실제 마음속에 담으셔야 돼요. 기도해 보세요. 아, 나는 연약한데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신다고 약속한 겁니다.
虽然很软弱，那没有关系，神应许要同在，对不对？
그렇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어요.
直到世界的末了，我要常与你们同在。
힘도 하나도 없는 여러분 보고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라.
不是让毫无力量的你们来做，而是我要常与你们同在。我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구원받은 자만 아는 언약이 성취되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愿这一刻只有得救的人才能知道的应许能够得以成就。
하나님을 참으로 믿는 영적 비밀 가진 자들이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愿真正认识神的有属灵奥秘的人能够成为享受的时间。
오늘 렘넌트들의 학업 속에, 중직자들의 산업 속에 역사해 주옵소서.
愿今天神做工在我们人们的学业上，还有众人的产业上。
세상 사람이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愿能够兴起世人所不知晓的神的做工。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愿我们的教会能够成为直到地极做证人的教会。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아멘.